시월 셋째 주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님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사십일 장 부르시면서 예배로 나아갑니다.
내 영혼아 주 찬양하여라. 온 뜻과 정성을 다 모아서 사랑과 은혜 풍성하시니 주 안에 참된 기쁨이 넘치도다. 내 영혼아 주 찬양하여라. 그 팔로 행하신 그 위협을 인자와 자비 풍성하시니 온 세상 모두 알리라 세세토록. 내 영혼아 주 찬양하여라. 능력과 권세로 다스리네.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이 낮고 천한 백성들 높이시네. 내 영혼아 주 찬양하여라. 하나님 약속은 늘 신실해.
온 세상 향해 크게 말하라. 내 주님 위대하심을 영원토록.
이 아침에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잠언 구 장 일 절로 마지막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네 날이 많아질 것이요 네 생명의 해가 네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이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 아침에도 계속해서 잠언의 말씀을 봅니다. 잠언 구 장인데요. 이 솔로몬이 그 아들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은 이제 오늘 구 장으로 끝이 납니다. 예, 자녀들에게, 아들들에게 권면하는 말씀. 지금 지난 삼 일 동안 두 여인이 등장했습니다. 음녀, 남자를 미혹하게 하는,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멸망으로 가게 하는 그런 미혹한 여인 음녀가 있었고요. 또 한 여인은 누굽니까? 지혜입니다. 곧 정말 순결하고 아름다운 여인 지혜. 이 두 여인을 대조해 놓았는데 진짜 칠 장과 팔 장에서 오늘 구 장은 그 여인을 다시, 두 여인을 다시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혜로운 여인, 지혜로운 여인이라기 지혜 그 자체를 말하죠. 지혜와 또 예, 미련하고 어리석은 음녀 같은 여인을 예, 이게 대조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선택은 네 몫이야. 이 두 여인이 부르는 소리가 있는데 뭘 선택할까? 결과는 뻔한 거니까 심사숙고해라. 아니, 정확히 말하면 지혜를 선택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보죠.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 지혜가 어떠세요? 일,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었다. 일곱은 완전수입니다. 그러니까 지혜가 완전한 집을 지었어요. 거의 완벽한 집을 지었습니다. 멋진 집을 지었어요. 집을 짓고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잔치를 배설합니다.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그러니까 지혜로 완벽한 집을 짓고 그리고 거나한 잔치를 배설했습니다. 뭐 따지고 보면 예수님 믿는 것은, 예수 믿으면 막 이 세상에서 그냥 막 고행을 해야 되고 그건 아니에요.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행하신 기적을 가나 혼인잔치집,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기적입니다. 그걸 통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 기쁘게 살기를 원하시는 주님이라는 걸 가르쳐 주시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어, 막 그냥 날마다 십자가만 묵상하고 우거지상을 하고 사는 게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뭐 이제 그 천주교 신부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천주교는 그냥 뭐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고 그, 그대로 계시잖아요. 매달려 있잖아요. 우리 개신교 십자가는 예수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이 없어요. 근데 성당은 꼭 그 매달려 있어요. 그래서 성당에 오면 다 교인들이 그냥 울어야 되고 우거지상을 하고 있다고요. 근데 개신교는 교인들이 늘 웃고 춤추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한다고요. 어, 그 신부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맞는 말이거든, 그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에게 속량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감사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잔치집과 같은 거예요. 꼭 교회 와서 뭐 먹고 마셔서 잔치가 아니고 하늘 잔치의 기쁨, 주님 주신 말씀으로 기뻐하고 영생 얻은 그 기쁨으로 춤을 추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니까 자, 오늘 일 절, 일 절에 보면 견고한 집을 짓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나한 잔치를 마련해서 초대하고 있습니다. 누가? 지혜가. 보세요. 삼 절에 이 잔치를 마련해 놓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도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 마시고 어리석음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지혜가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 여종을 보냈다고 그랬어요. 오라고. 이 여종은 어제도 제가 잠깐 언급했죠. 하나님의 종이에요. 하나님의 집에, 구원의 방주에, 구원의 잔치집을 마련해 놓고 사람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오라고. 여기로 들어오라고. 여기 살 길이 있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살 길을 찾아갔습니까? 천만에요. 귀를 닫았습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와서 외쳐댔습니다. 오라고. 미련한 자도 지혜 없는 자도 오라고. 오기만 하면 산다고. 근데 안 왔어요. 급기야 예수님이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잔치를 배설해 놓고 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어리석은 자가 어리석음을 버리고 지혜를 만나면 생명을 얻게 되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 우리를 통해서 여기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천국에 이르는 길이고 진리를 얻는 길이고 생명을 얻는 길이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십시오. 외쳐대지만 아무런 감동 받지 못하고 귀를 틀어막은 사람들은 주님께 나오지 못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사실이 그래 가장 큰 기적이라고 그랬죠. 예? 주님의 이 음성을 듣고 응답한 거잖아요. 순종으로. 그 자체가 가장 큰 복입니다. 지혜가 부르는데도 거부합니다. 자, 이런 지혜의 초청을 거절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칠 절 이하에서 보면요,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지난 주일날도 책망에 대한 말씀으로 잠깐 언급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 거만한 자는 징계하면 욕만 먹어요. 오히려 능욕 받아요. 그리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도 흠만 잡혀요. 이거 책망을, 훈계를 거부하는 사람. 그래서 오늘 지혜자 잠언은 제가 지난 주일 낮 예배 설교 때도 잠언 구 장 팔 절을 인용했습니다. 여기도 다시 읽습니다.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예, 이거 뭐 목사가 뭐 얼마나 분별력이 있어서 지혜로운 자, 어리석은 자 다 분간할 수는 있겠습니까? 많은 그래도요, 목회하다 보면 이제 사람들을 상대하는 이 목회 일인데 좀 분별력이 생기잖아요. 어, 참 어리석구나 좀. 그리고 참 지혜가 있구나. 그거는 지식의 유무와 다르잖아요. 그 좀 분별력이 생기는데 좋은 말로 권면해도 절대 듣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말만 들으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경우에도 책망을 접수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되레 목사를 책망만 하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자를 두고 하는 말씀이요. 칠 절이나 팔 절에 보면 거만한 자, 그리고 어, 저 악인, 딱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좋은 말로 말을 해도 어? 나를 책망하네, 나를 때리네, 이렇게 열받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악한 대응을 하는 사람이 교회 안에 꼭 있습니다. 말씀 가지고 그대로 권면해도요, 어, 목사가 나를 공격하는구만, 그래, 나도 너를 찌를 거야 하고 대드는 그런 사람들이 항상 있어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여기 있는 말 그대로요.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돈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말씀으로 좀 제대로 좀 권면하고 가르치면 예, 모욕하고, 어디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지금도 그냥 자기 귀에 거슬리면 목사를 죽이려고 덤벼요. 막 미워하고 조롱하는 정도가 아니라 죽이려고 덤벼듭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구절의 말씀은 거만한 자 책망하지 말라 그랬어요. 예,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는 책망을 들을 때 주님께 감사합니다. 아, 주님, 저로 하여금 이 잘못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응답하죠. 근데 어리석고 거만한 자는 책망하면 화를 내서 되받아 치려고 합니다. 예, 그러고 보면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내가 지혜로운 자인가 거만한 자인가, 그냥 스스로 판단이 될 겁니다. 네, 우리 주님 앞에 정말 참된 지혜를 얻고 영적인 분별력 얻기를 기도합니다. 구 절 말씀하잖아요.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의로운 자 가르치면 그가 더 의로워지고. 그래서 교회에서도 보면 양육 잘 받는 사람들은요, 말씀 훈련 받고 또 받고, 그리고 더 배우고 싶어하고 더 알고 싶고 더 훈련 받고 싶어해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느 직분이나 딱 여기 올라가면 끝이야. 나는 모든 거 졸업했어. 이때부터는 이제 목사도 판단하고, 예, 설교도 그거 아니야, 이렇게 하라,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까울까. 그게 아닌데. 그래서 오늘 그게 이제 지혜와 어리석음의 차이죠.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 악한 자. 안 들어요. 여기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지혜로운 자는 가르쳐 주는 대로 더 지혜로워질 거라고요. 여러분, 이 말씀 앞에 겸손히 주님, 저를 지혜로 가르쳐 주십시오. 목사를 통해서든지 누구를 통, 신앙의 선배를 통해서든지 가르쳐 주십시오. 제게 지혜가 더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주님께 응답하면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이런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십 절이 말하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지혜의 출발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게 바로 지혜라고요. 이런 사람은 어떤 책망도 어떤 훈계도 달게 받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더 부여, 아까 구절의 말씀이 그거예요. 예, 더 지혜로워질 것이요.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예, 있는 자는 더 풍족하게 갖게 될 것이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조차 빼앗기게 될 거라. 달란트 비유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어리석은 자는 있는 것까지 빼앗길 거라고 그랬어요. 한 달란트 꼭꼭 숨겨두었던 자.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진정한 지혜를 갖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에 보면요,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네 날이 많아질 것이요 네 생명의 해가 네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지혜로 말미암아 네 날이 많아질 것이요.
사는 날이 많아진다, 장수한다. 문자로는 그렇게 읽을 수 있지만 구약 시대, 구약 성경에는 뭐 천국과 지옥에 대한 얘기가 명시적으로 나오지는 않거든요. 그때는 그 오래 사는 것 장수가 복이다, 이런 개념이 이제 구약 성서적인 배경이 있어요. 그러니까 현대적으로 말하자면 이것이 또 결국 이 장구하리라, 그럼 영생하리라, 하나님의 나라 개념과 같다고 또 들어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내 지혜로 말미암아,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거다, 이런 말씀으로 읽어도 괜찮아요. 반면 십이 절 끝에 뭐라 그랬죠? 거만하면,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거만하면 어떤 훈계도 책망도 안 듣는다고 그랬죠. 그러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하나님이 복 주시려고 하는 말씀인데 그 거부하니까 복을 걷어차는 거예요. 이 바로 이게 지혜롭지 못한 자죠. 자, 지금까지는 그래서 다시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지혜의 외침에 순결하고 아름다운 여인, 참된 지혜가 부를 때에 응답해라. 그거는 우리에게 복된 어? 초대다, 이런 말씀이었고요. 이제 십삼 절부터 또 다른 여인, 아주 위험한 초대가 있습니다. 음녀와 같은 자, 뭐라고 초대합니까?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이 미련한 여인은 아는 것도 없는데 그냥 막 떠벌리기는 좋아해요. 아무 아는 것도 없고 설득력도 없는데. 그러면서 그가 뭐라고 자 떠들어대냐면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이 지혜롭지 못한 어리석고 미련한 여인은 멀쩡하게 자기 길 가고 있는 사람을 꼬드기는 거예요. 여기로 오라고. 그 길이 어떤 길이라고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길이에요. 멸망의 길이라고요. 지옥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이렇게 사람을 또한 부르고 있습니다. 죄 짓고 망하는 자리로. 이런 여인의 외침에, 이런 음녀가 부르는 쾌락 같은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그 영혼은 파멸당하고 맙니다. 얼마나 어리석은지요. 죄악을 부추겨요. 이 여인은요, 사람들을 죄짓도록 만듭니다. 아까 십칠 절에 나온 말씀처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있다. 이걸 귀한 말씀이라고 적어놓은 분이 있더라고요. 재미있으니까 이제 적어놨나 봐요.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있다. 하나님 몰래 하는 일, 죄 짓는 일이죠.
이게 인간으로 하여금 죄 짓는 건데 은밀히 죄 짓는 즐거움을 유발시키는 겁니다. 죄지요. 재밌는 거야. 즐거움을 주는 거야. 이렇게 미혹합니다. 이 여인의 꼬임에 빠졌다. 그러면 그는 그냥 지옥으로 가는 급행열차 타는 거와 다름이 없어요. 그 마지막 십팔 절 보세요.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멸망의 길, 지옥으로 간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 우리 앞에 두 개의 길이 놓여 있어요. 두 여인의 외침이 있다 그랬습니다. 예? 위대한 초청, 지혜의 길로 들어오라, 하나님께로 가까이 오라, 이런 초청이 있는가 하면 또 하나는 음녀의 외침, 미련하고 어리석은 여인의 외침, 하나님께로 멀어지라. 몰래 몰래 먹은, 예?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있어, 달어, 맛있어, 그렇게 하면서 죄짓게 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런 악한 음녀의 또한 속삭임이 있습니다. 무엇을 선택할 건가? 바로 자신의 몫이에요. 최종 선택은 내게 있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 이 유명한 카피는 제가 알기로는 아마 아주 그 칼라 텔레비전이 막 거의 처음 나왔을 때일게요. 아마 어느 그 저기 그 가전회사에서 그 선전하는 카피였습니다. 뭐 어디 나오는 중요한 격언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 잊혀지지 않아요. 여기서 오늘도 지혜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걸 선택할 것인지, 달콤한 세상에 미끼를 놓고 그리로 오라고 부르는 음녀의 길을 선택할 것인지는 우리의 몫이라고요. 생명의 길이냐 사망의 길이냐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혜로운 삶의 초청에 응답해야 합니다. 그것이 가장 기본적인 것이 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이 땅을 사는 겁니다. 예, 주님 지혜의 말씀에 근거해서 영적 분별력 갖고 하나님 경외하는 도를 따라 살면 그것이 평생 하나님이 주시는 복락을 누리는 길일 줄 믿습니다. 영생의 길에, 지혜의 길에 서서 믿음으로 승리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 아침에 주의 말씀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 주님, 오늘도 우리는 세상의 소리와 하나님의 소리 가운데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매일 선택의 기로에 놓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 어떤 이 세상에 불이익을 당한다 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세상에 잡다하고 세상에 미혹해하는 것은 영적으로 분별력이 갖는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영적 분별력 갖고 세상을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지혜의 말씀을 간직하며 예비하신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즐거움을 날마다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된 주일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함당하는 가운데 주님의 기쁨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의 삶을 주님 손에 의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